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른미래당 전 서원구 지역위원장 안창현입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갖게 된 것은 우리 바른미래당의 지도부 사퇴를 촉구하기 위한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성명서, 바른미래당 손학규대표와 지도부의 즉각적인 총사퇴를 촉구한다. 한국 정치는 진보와 보수라는 양극단으로 나뉘어 서로 국민의 이익보다는 자신들만의 이익을 위해 싸워왔다. 이들의 적대적 공생관계를 종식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깨끗한 정치, 특권 없는 정치, 새로운 정치의 기치를 내걸고 국민의당은 지난 2016년 창당해 20대 총선에서 26.74%의 국민 지지를 받았다. 지난 2018년 합리적 진보와 개혁적 보수 세력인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해 바른미래당을 창당하고 안철수 전 대표와 유승민 전 대표의 통합정신을 이어받아 국민을 위한 정치, 국민이 원하는 정치를 위해 소속 국회의원과 전현직 원외위원장, 당원이 힘을 합해 매진해왔다. 그런 국민적 여망과 당원들의 뜻을 모아 지난 2018년 9월 당대표에 선출된 손학규 대표는 공당의 대표로서 국민이 원하는 변화와 개혁, 특권 없는 강도 높은 혁신의 정치를 통해 국민의 지지를 이끌어내야 함에도 제 역할을 전혀 하지 못했다. 또 선당 후사의 정신으로 양당 출신 당내 구성원들의 화학적 결합과 외연 확대를 위해 노력해야 함에도 당원들의 열망을 저버리고 사당화와 독선, 아집으로 당을 사분열시키고 급기야 8개월여 만에 당의 지지율을 3.4%라는 최악의 상황으로 내몰았다. 3.4%는 지난 5월 2일 발표된 쿠키뉴스 조원 CNI 공동조사에 의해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손 대표 체제는 첫 단추부터 잘못되었다. 지난 2018년 5월 지방선거에서 공천 탈락이 확정되자마자 탈당과 함께 1000여 명의 당원들을 팩스로 탈당시킨 사람이 손 대표의 측근인 임원경 사무부총장이다. 당의 존립을 좌우하는 선거라는 전쟁을 앞두고 동지들의 등 뒤에 총질을 해대고 나간 해당 행위자를 손 대표는 취임하자마자 특별 복당기관을 두어 임원경을 셀프 복당시키고 급기야 당의 사무를 총괄하다시피 하는 사무부총장에 임명했다. 복당 이전에 최소한의 반성과 사죄 한마디도 없이 점령군처럼 당내 주요 보직에 임명하는 것은 사당이 아닌 공당에서는 있을 수도 있어서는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다. 인사가 만사라는 것은 동서고금의 진리인데 이런 부당한 인사를 보고 당내에서 누가 수긍할 수 있겠는가. 2018년 지방선거에서 온몸을 불사른 충북의 지역위원장들과 후보자들, 당직자들은 허탈감에 앞서 분노가 하늘을 찌른다. 이런 결과 충북도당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 도지사 후보, 지역위원장, 광역기초 후보자, 전 시의원, 군의원과 함께 도당의 기관당원 상당수가 탈당하며 도당의 존립마저 위태로운 상황이 되었다. 국민의당 시절 220여 개의 지역위원회가 있었는데도 지금은 겨우 100여 개에 불과한 것은 무엇 때문인가? 자신의 계파와 입맛에 맞는 인사만을 지역위원장에 임명하려 자리를 비워둔 꼼수가 아닌지 의심스럽다. 손학규 대표는 지난 8개월 동안 전국을 돌며 지지율 제고를 위해 노력했는지 묻고 싶다. 나라가 잘못되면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하고 집안이 잘못되면 가장이 책임져야 하듯이 당이 잘못되면 누가 책임져야 하는가. 그런데도 책임을 회피하고 도대체 무슨 꿍꿍이 속이 있기에 끝까지 자리에 연연하는 안쓰러운 모습을 보이는가. <clears throat> 민주평화당과 합당해 당을 통째로 호남정당으로 만들고 싶은 것인가? 아니면 민주당의 삼중대로 편입시키려는 것인가? 작금의 당내 사당화와 당내 분열, 지지율 하락 등 지도력 상실의 민낯을 보인 손학규 대표는 본인을 포함해 전 지도부의 즉각적인 자진사퇴를 강력하게 요구한다. 이와 함께 우리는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손학규 대표와 김관영 원내대표를 비롯한 전 지도부는 즉각 사퇴하라. 하나, 지도부의 총사퇴가 관철되지 않으면 충북도당의 당원들과 함께 단결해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천명한다. 하나, 안철수, 유승민의 통합정신을 더 이상 훼손하지 말고 당내 분열 책동을 즉각 멈춰라. 하나, 안철수와 유승민, 유승민과 안철수는 즉각 당의 전면에 나서서 무너진 당을 바로 세우고 재건하라. 2019년 5월 7일 바른미래당 충북도당 전 지역위원장 및 현 정무직 당직자 17명 일동. 여기서는 우리 충북도당의 공식 입장은 아니고 전직위원장 여기 나와 있는 7명과 여기 10명의 현직 당직자들 여기에 의견이라는 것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그걸 밝혀드리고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오늘 그 일단 지역위원장 중에서는 혼자 오셨는데 여기 이름 적혀 있는 분들은 다 뜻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동의하셨습니다. 전부 동의한 분들입니다. 여기 나오신 분들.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그 신언관 전 충북도당위원장 전 도당위원장은 직함이 있으신데 왜 그분이 대표하지 않으시고 이 지역위원장께서 이렇게 계속
네. 네. 뭐 언론인들 아시다시피 그 지금 신원관 위원장 지금 재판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본인이 좀 부담스러워서 이름만 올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동의는 하신 거고
예.
그 혹시 그럼 여전히 손학규 대표와 김관영 전 대표 현 지도부 퇴진하고 안철수, 유승민 그 전 대표들이 전면에 나서주길 바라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왜냐면 그 두 분이 바른미래당을 창당을 했는 창당 주역인데 아직까지도 한 번도 같이 공동으로 그 대표를 맡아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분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마지막으로 책임을 지는 모습을 좀 보여야 되지 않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지난 선거 실패 사례에서 등판이 좀 이른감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차피 뭐 분당으로 가는 수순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있지만 지금 이런 기자회견이 사실은 바른미래당을 좀 더 혼란스럽게 만든다라는 지적들도 있거든요. 일각에서는. 그런 시각에 대해서는 혹시 우리 공감하는 부분은 없으신가요?
글쎄 뭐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중앙당에서도 그 대다수의 60%가 넘는 현직 지역위원장들과 또 많은 수의 그 전직 지역위원장들 그리고 국회의원들 많은 분들이 지금 이걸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뭐 저희들만 지금 이게 단독적인 뭐 이런 회견이 아니고 중앙당의 그 액션에 이어서 각 시도당별로 또 이어지는 액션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전국 동시다발적으로 하시는 건 아니죠? 앞으로 릴레이로 하시나요?
동시다발은 아니고 아마 릴레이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다른 질문 없으시면.
당이 분당을 하면 어떻게 하실 작정이에요? 당이 이제 뭐 그 보수하고 진보하고 이렇게 분당을 하면은 어떻게 하실?
네.
뭐 전 지역위원장님이시니까.
저요? 저 개인적인 물어보신 겁니까?
아니 여기 17명이 어떻게 하실 건가?
글쎄 그건 이제 뭐 각자 이제 뭐 정치적인 오늘 이렇게 손학규 대표 사퇴에 대한 의견을 같이 모은 것이고 그 당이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뭐 어떤 당에 어떤 일이 생겨서 한다면 각자 자기 정치적인 소신껏 하겠죠.
흩어진다 이런 얘기.
아니 그건 뭐 이제 그때 의견이 이제 뭐 서로 뜻을 모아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은 같이 할 수도 있고 뜻을 같이 못하는 분들은 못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러면 뭐 흥덕구 아니 서원구 출마하신다고 그러면 출마하시는 거예요?
저는 뭐 그동안에 이렇게 꾸준히 지금 활동을 해왔고 앞으로도 할 것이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당이 지금 우선 바로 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 개인의 뭐 어떤 그런 거치나 이런 것은 뭐 그 다음 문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질문 좀 하나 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비대위 체제는 아닌 걸로 아는데 여기 기자회견문에 보면 손학규 대표가 김관영 원내대표를 비롯한 전 지도부는 즉각 사퇴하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지도부 아니에요? 현 지도부 아니에요?
네? 전 지도부라는 건 모든 지도부가 사퇴하라는 그런 뜻이죠.
네? 모든, 전체 지도부?
전장군 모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죄송합니다.
그 뜻이죠. 예.
죄송합니다. 제가 모두 그랬네요.
예.
네.
앞전자가 아니고 모두 전자.
아, 앞전이 아니라 모두 운전할 전, 아, 전자.
운전자.
그리고 김수민 위원장하고는 뭐 따로 상의하시는 건 없으신 거예요?
뭐 상의는 안 했고요. 오늘 기자회견 한다고 얘기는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 안 하세요?
뭐 도당의 공식 입장은 아니니까 우리가 이렇게 개별적으로 하는 거니까 7명이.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